예, 보통 예, 보수 세력이라고 하면은 그 나라의 에, 전통과 가치 이런 것들을 지키고 예, 하여튼 나라의 정체성을 유지하는 예, 그런 세력을 말하죠. 전통을 지키고. 그런데 우리나라의 경우 이제 보수 세력이라고 하는 쪽에서 글쎄, 이 뭐, 물론 이제 동양 삼국, 삼국이라든지 어, 어느 나라들은 대개 이제 이십 세기 들어서 서양 문화의 지배를 받게 되니까 어느 정도의 전통의 파괴, 어, 그 변화는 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유독 특히 일본, 중국, 대만 이런 데보다도 유독 특히 이제 보-, 전통의 파괴, 그리고 이제 그런 이제 그 영어권화, 그, 에, 이 나라의 그런 거에 어떤 집권 세력, 어, 그 좌우를 하-, 망라해서 이렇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이러니까 그 이, 이해가 잘 안 되죠. 이제 보수 진보하면은, 보수하면은 그 나라의 어떤 그, 그 기득권이라기보다도 네, 전통적으로 그 나라에 뿌리박고 있는 세력 계층이 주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전통을 예, 중시하는 그런 성향이 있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인데, 이제 그렇지가 않다. 이런 것이 이제 우리나라의 현실이죠. 실제로 이제 유튜브, 우리나라 보수 유튜버의 원조라고 하는 정규재 티비, 아, 지금은 뭐 펜앤마이크라고 하는가? 아니, 오래전에 그, 예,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에 가가지고, 예, 중국의 이제 그 주석이나 성장 이런 사람들하고 얘기하면서 우리는 이제 공자의 문화를, 예, 공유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에 대해서 막 비판을 합니다. 우리가 무슨 공자 문화를, 어? <laughs> 어, 저기, 어, 지금 뭐 배우고 있냐고. 그러니까 뭐 쓸데없는 소리다 이거죠. 이제 오히려 더, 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공자, 물론 이제, 그러니까 그 굳이 이런 특별한 예를 들지 않아도 박정희라든지 여러 가지 그 산업화, 이른바 산업화 세력이라고 하는 이제 박정희 시대의 기득권층이라든지 이 옹호하는 쪽, 이런 이제 그, 그쪽은 그 우리 유교 문화 이런 걸 자꾸 부정적으로 자꾸 봅니다. 이렇게 유교 문화 이런 같은 것들을. 예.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보수 쪽에 속한 정권이 많이 집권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좌파 이념, 애초에 좌파 측이 먼저 주장하는 그런 이제 그 어문 정책 이런 것에 못 이기는 척 다 따랐죠. 못 이긴 척 다 따라가지고, 예, 그, 그, 그때는 이제 박정희 때부터 평준화와 한글 전용하고 그건 다 이어지고 있죠. 그런 건. 지금 뭐, 그, 국회 마크를 한글로 바꾸고 이런 것도 다 뭐 지금 정권 이전에 다 한, 한 것들이고 하니까, 이거 뭐 그 굳이 지금 정권이 뭐, 어, 진, 이른바 진보좌파 이런 정권, 그런 탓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수도 다 그렇다는 것. 특히 이제 보수 정권 사이 아래서도 옛날에 뭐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막 그런 얘기들 많이 해가지고 그 이제 입시 위주의 그 성적 위주로 이제 성, 학업 성적, 예, 지식 습득으로 이제 엘리트를 키워내는, 키워내는 이런 것을 많이 부정을 했죠. 그리고, 예, 박정희의 이제 평준화하다 전두환 시대의 또 그, 저 예비고사, 본고사 폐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더욱더 이제 어떤 사람들로 하여금, 예, 깊이 공부하고 그러는 풍조를 많이 없앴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론을 말씀드리면은 우리나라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먼저도 얘기했듯이 이제 여진족과 토착 왜구 이쪽이 이제 좌파 우파를, 예, 이끌고 있습니다. 이쪽 극단 세력이니까, 그러니까 이 대, 정통 한민족이 대부분이라 하더라, 하더라도 어차피 이쪽이라고 해서 완전히 뭐 똑같은 동일, 동질체라고 볼 수는 없죠. 그러니까 가운데에는 한 그 어느 정도, 그러니까 이쪽은 이제 대륙, 대륙 세력, 이쪽은 해양 세력, 업보나 인연으로 봐서 그냥 한민족이라 하더라도 이쪽에 있는 사람, 이쪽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들을 이제 이쪽 극단 세력이 자꾸 끌고 내려가, 댕기죠. 이제 끌어당겨서 이렇게 양쪽을 붙이는데, 이쪽하고 여진족과 왜구 세력은 다 이제 한국의 전통문화에 관심이 없습니다. 이런 쪽이 지금 다 세력을, 예, 업보에 의해서 마치 몽고족에서 원나라 이제 북방민족이 세력을 여기 잡, 잡듯이 우리나라는 이미 조선시대 양반들 이런 사람들의 업보와 죄가 쌓였으니까 이 사람들이 좀 이제 운세가 내려가고 그 조선시대의 근세조선의 그 비교적 천대를 받았던 외국인 귀화자와 여진족 이런 세력들이 상당히 운세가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쪽의 대다수 사람들은 우리 국민 개개인 평범한 국민 보면 다 그렇게 생각하죠. 어, 한자도 쓰면 좋고 우리 고유 전통도 쓰면 좋은데 어, 이제 나라가에서 자꾸 이렇게 몰아간다. 이제 그 도량형 같은 것도 예전에 관평 뭐, 저, 그, 저, 처, 아, 아니, 척관법, 그런, 그런 것들, 이제, 그런 거 다 지금 없어졌죠. 말살됐죠. 근데 그나마 나중에 남은 게 이제 그 아파트 평수, 이거는 그냥, 그냥 이게 편리해서 쓰고 있는데, 일반 국민은 다 이게 편리해서 쓰고 있는데, 자꾸 이렇게 뭐 제곱미터는 뭐 바, 발음도 힘들고, 그런 걸 자꾸 강요하고 있죠. 이런 이제 그 집권 세력들이. 그러니까 이런 집권 세력들이 이렇게 하는데, 그, 저희가 이제 처음에, 예, 논객 생활을 시작할 때, 저는 이제 그 우리나라의 문화를 자꾸 이렇게, 예, 변질시키고, 어, 파괴하는 이런 쪽으로, 특히 한글 전용 이렇게 한자를 없애가지고 그런 쪽이 좌파로 그때는 보였으니까, 아, 이쪽이 그렇다고 해서 혐의를 많이 뒀습니다. 그래서 이쪽한테 계속 요구를 했습니다. 그냥 우리가 그, 이 대만이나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완전히 전통적인 어문 정책을 가지고, 그렇게 이제, 응? 대만이나 일본처럼 그렇게 가지고 하면 이 사람, 이쪽은 저절로 밀려난다. 문화적으로 이렇게 이게 저, 저절로, 어, 그러니까 이렇게, 어, 전통적인 문화로 이제 강력하게 토양을 세우면은 이런 이제 이 전통적인 문화와 이질적인 그런 것 쪽으로 나아가려 하는 그러한 이제, 에, 강, 과격 좌파 이런 쪽들은 이제 밀려나 세력이 약해질 수밖에 없다. 이런 걸 누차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듣지를 않았습니다. 왜 듣지 않았느냐? 그 사실 저의 주장, 그건 명백합니다. 일본과 대만에서 이미 그렇게 되고 있다는 것이 증명되고 있기 때문에 일본은 공산당을 허용해도, 공산당을 허용해도 그 전, 전혀 뭐 이른바 좌경하니 그런 염려가 전혀 없지 않습니까? 그것은 일본은 세로 쓰기와 한자 쓰기 이걸 다 지키고 있고 전통의 문화를 모두 지키고 있기 때문이죠. 대만은 말할 것도 없고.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왜 그걸 안 하느냐? 그것은 그러니까 바로 이 세력이 집권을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말하듯이 완전히 전통 문화를 우리 문화의 중심에 계속 자리 잡게 해가지고 한국이라는 나라가 그렇게 뿌리가 깊은 나라가 되면은 계속해서 이, 이 사람들은 패, 패퇴, 세력이 약해지는 건 맞습니다. 이쪽하고 이쪽하고 싸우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나라를 해양으로 이끄느냐 대륙으로 이끄느냐로 예, 치열하게 싸우고는 있는데, 그 우리나라 문화를, 전통 문화를 중심으로 하면은 이쪽이 이제 위축되는 건 다, 맞는데, 어? 흔히 얘기하는 좌파 척결, 좌익 척결 이런 거에서는 분명히 뭐 옳은 방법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이쪽 세력이 계속 크죠. 그리고 이런 전통 문화에서 소외된 외인들, 뭐 일본도 한자 쓰지 않냐 하지만 왜구라는 사람들이 사실 뭐 한자를 썼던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냥 아주 무식한 그, 그런 계층이고 한자하고는 상관이 없, 없습니다. 우리 전통 문화나 동양 전통 유교 문화하고는. 그러니까 외인들, 예, 그런 사람들의 후예들, 이쪽은 이, 그러니까 이쪽을 패퇴시킨다 하더라도 이쪽의 목적이 뭡니까? 이쪽이 주도권을 잡는 거 아닙니까? 이쪽이 주도권을 잡는 거는 원하지 않죠, 이쪽은. 그러니까 이쪽은, 그러니까 여기하고 아무리 원수가 진 것처럼 싸움을 걸어도 이들을 어? 금방 약화시킬 수 있는 이제 전통 문화의 그 복원과 그런 완전히 대한민, 대한민족, 한민족 정체성 회복 이런 거에 대해서는 관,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일부러 막는 거죠. 그리고 이들은 계속해서 어디하고 오히려 똑같이 동조해가지고 전통 문화의 말살에는 똑같이 보조를 맞추고 있습니다. 다만 그 정해진 이대들 게임 룰 안에서 서로 또 피 튀기는 싸움을 하죠. 해, 이 나라 대한민국을 해양으로 갖다 붙이느냐, 대륙으로 갖다 붙이느냐. 이런 이제 싸움이 계속되고 있고, 거듭 말씀드리다시피 대륙을, 이 나라를 대륙으로 붙이냐 해양으로 붙이냐는 타협이 불가능합니다. 어느 한쪽으로 가야 이들이 해, 대한민국이 해양 세력으로 가야 이 왜 이쪽 세력이 강해지고 대륙으로 가야 이 여진 세력이 강해지는데 어떻게 양보를 합니까? 타협이 어디 있습니까? 불가능합니까? 그러니까 이들이 주도권하는 대한민국은 끊임없는 싸움, 싸움, 응? 그냥 그냥 피 튀기는 싸움, 그거밖에는 앞으로도 없을 것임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전통 한민족 정신 주권 회복, 전민 정신, 한민족 정신의 복원이 없이는 이 나라는 계속 좌파우파, 실질적인 이념적 좌파우파도 아니죠. 이들 좌파우파를 사칭하는 양쪽 세력에 의한 싸움으로 날을 셀 것이다. 이럴 것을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는 것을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